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이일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달란트 비유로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들이 이 땅에 살면서 어떤 자세로 주님을 기다려야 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달란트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어떤 주인이 타국으로 여행을 떠나기 위해서 종들을 불러 자신의 소유를 맡아 관리하도록 하였습니다. 각각의 재능과 수단을 고려해서 어떤 이에게는 다섯 달란트를, 어떤 이에게는 두 달란트, 그리고 어떤 이에게는 한 달란트를 맡긴 것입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은 즉시 가서 장사를 하였고 장사가 잘 되어 두 배의 이윤을 남겼습니다. 또한 두 달란트 받은 종도 그와 같이 하여 두 배의 이윤을 남겼지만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주인을 실망시킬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는 그 돈을 고스란히 구덩이에 묻어두었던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있고 한참이나 시간이 지난 후에 세 종의 주인이 종들 앞에 나타나 종들과 결산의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다섯 달란트를 받은 종은 이미 수중에 열 달란트가 있어 주인에게 수고하였다며 칭찬을 듣게 되었고, 두 달란트 받은 종은 또한 그의 수중에 네 달란트를 가지고 있어 주인에게 일을 잘했노라고 칭찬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받은 종은 한 달란트에 대한 이자도 없이 원금만 고스란히 돌려준 탓에 주인에게 한심하다라며 책망을 듣게 된 것입니다. 결국 주인은 한 달란트를 가진 종에게서 있던 돈마저 빼앗았고 이미 열 달란트를 가진 종에게 한 달란트를 더하여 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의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듯이 주인의 뜻을 충분히 헤아려 주인의 뜻대로 움직이는 것만이 칭찬을 들을 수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 듣게 될 칭찬도 이와 같습니다. 내가 정한 기준과 내가 정한 방법대로 움직인다면 결국 하나님을 실망시킬 뿐입니다. 그러하기에 스스로 마음먹은 대로 판단하고 행동하기보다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기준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정해주신 기준이 무엇입니까? 야고보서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것과 같이 오늘도 모든 행함 위에 사랑을 더하며 여전히 용서하지 못한 이를 찾아가 용서를 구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감사할 뿐만 아니라 어려움에 처해 있는 형제를 위해 기도하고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는 주님의 일을 기꺼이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 안에서 선한 싸움을 하는 신실한 종들에게 하나님은 선한 열매를 맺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충성된 종되길 결단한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